그러면 사실 이번에 그 뭐 득표도 나름대로 꽤 하셨어요. 제가 이렇게 쫙 보니까 후보님께서 역대 뛰었던 선거 가운데는 두 번째로 많은 득표수, 그리고 득표율로만 치면은 가장 높았다. 아, 그런 것도 보니까 이번에 재보궐 선거 기간 중에 굉장히 좀 이렇게 워딩 때문에 여러 뭐 구설에도 오르기도 했고 어쨌든 좋습니다. 이번 선거에 대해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이렇게 딱 워딩을 표현을 하셨는데 어떤 점에서 그렇게 보시는 겁니까?
우선 민주당이 전국적으로 심판을 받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심판을 받았는데 제주에서는 오히려 더 단단해졌어요.
예, 예.
그럼 제주에서 더 단단해지려면 민주당 제주도의 정치인들이 제주에서의 정말 정치를 잘해서, 그래서 전국적인 상황과 달리 제주에서만큼은 민주당의 입지가 더 단단해졌다라는 그런 이제 분석이 가능하면 그러면 할 말이 없죠.
음, 음. 음, 네, 예. 아하.
그런데 뭐 저하고 MBC 라디오나 또는 뭐 TV에서 우리 <laughs> 고재일 기자님도 <laughs> 같이 이제 패널로서 얘기를 여러 번 했었지만 지금 민주당 제주도당에서 활동하는 도의원들이든 국회의원들이든 정말 너무 이 책임감 없는 정치를 지난 4년간 펼쳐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단단해졌다.
아하.
그럼 이거는 무엇일까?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김한규 후보가 제주에 내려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김한규 후보에 대한 그 지지율 조사를 했더니 압도적인 1등이 나왔죠.
그렇죠. 예, 예.
전에는 볼 수 없는 현상이었어요. 지금까지 제주 역사상 갑자기 내려온 사람, 전략공천이든 뭐든 갑자기 내려온 사람에게 그런 지지율을 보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음. 예, 예. 원희룡 도지사.
원 지사는 그때 그 특수한 상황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원희룡 지사는 삼선 의원을 하면서 삼선을 의원을 뭐 인지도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 지역구는 서울이었지만 사실 제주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열심히 도와주셨던 부분도 있고, 근데 이 김한규 후보하고는 좀 많이 좀 다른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인지도도 많이, 네. 그렇죠. 음, 맞습니다. 음. 아, 그런 면에서, 예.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뭘로 설명할 수 있나?
아하.
그러면 결국 과거에 이제 선거를 또 쭉 지켜보면 결국은 우리 제주가 공정한 플레이가 불가능한 상황이 된 건 아닌가.
예, 예. 음.
그리고 그 공정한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제가 이제 가스라이팅이라는 말도 썼는데, 예, 그 가스라이팅의 실 사례들도 제가 말씀을 여러 개를 드렸어요.
아. 셌어요. <laughs> 네, 예, 예, 예.
근데 보도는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
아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제주 4.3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모든 걸 다 했다고 유족들도 알고 있고 또 일반 시민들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4.3 특별법 처음 만들 때 그걸 발의한 사람은 우리 국민의힘의 전신인 신한국당의, 그 당시 신한국당이었습니다.
민정당, 신한국당이었죠.
예, 예.
예, 예, 맞아, 맞아.
신한국당의 변정일 의원이 초안을 냈고 민주당은 변정일 의원이 초안을 내니까 부랴부랴 내려고 준비를 했어요.
맞습니다. 예.
근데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었어.
음. 예, 예, 예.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당시에 이제 서울에 그 4.3, 그러니까 제주 4.3 진상규명 그다음 점 명예회복 추진 범국민위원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 이제 공동대표는 제주분은 이제 현기영 선생님이 그저 공동대표를 맡으시고 또 나머지 두 분은 제주분이 아니신 분이셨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법률특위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대외적인 이제 섭외도 해야 되니까 그런 팀도 만들고 해서
음. 맞습니다. 후보님 거기서 뭔가 하셨죠, 거기서.
제가 이제 법률특위의 이제 간사였죠, 간사. 그때 제가 대학교 4학년, 그때 이제 대학교 4학년 때 그 법률특위 간사를 맡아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99년도에 시민사회단체 초안이 확정됐어요.
아하. 예, 예.
2년 반 정도 준비해가지고.
음. 99년에. 예, 예, 예.
예. 2년 반 정도 준비해서 초안이 확정되었는데, 그렇게 제가 기초했던 그 초안을 가지고 민주당 그 당시에 있는 새정치국민회의에서 연락이 왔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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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락을 이제 지금 강창일 의원을 통해 전 의원을 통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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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안을 주자.
아.
그래가지고 주니까 그거를 짜깁기를 했어.
예, 예.
추미애 의원이.
음.
예, 짜깁기를 해가지고 추미애 안으로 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사실은 시민사회단체에서 시작한 거하고 변정일 의원이 시작을 했죠.
음.
그런데 그 뒤에 그렇게 냈을 때 당시 여당이 새정치국민회의였어요.
음.
근데 다수당은 신한국당이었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새정치국민회에서 그 안을 내니까 이 두 개를 가지고 저기 상임위에서 심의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당시 김충조 의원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위원장이었거든요.
음. 예, 예, 예.
그 김충조 의원이 그 위원회 양쪽의 안을 가지고 우리 흔히 말하는 그 절충안이라고 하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절충안을 만들죠, 보통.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통과가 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아하. 어쨌든 대표 발의는 추미애 전 의원의 이름을 달고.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마지막 최종 통과는 김충조 안으로 돼 있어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아, 추미애 안이 아니었고.
예, 추미애는 김충조 안으로 되어 있고, 그 변정일 의원 안과 그다음에 추미애 의원 안은 폐기가 됐죠.
어. 어.
폐기. 그래서 김충조 의원 안으로 된 건데, 그 당시 이제 신한국당이었던 우리 당에서 그것을 통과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서 통과가 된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당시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이었죠.
그렇죠. 예, 예.
그 김대중 대통령이 만들어줬다는 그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하.
그렇게 해서 4.3 특별법은 김대중 대통령이 만들었다라는 허위 사실을 퍼뜨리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그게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약간 도민들의 기억이 왜곡되는 그런 결과적으로 발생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만이 아닙니다. 예. 그것만이 아니고 4.3 특별법 개정이 그 뒤에 5차례, 6차례 이렇게 있는데 그 과정에서도 다수당이었던 그 민주당이 다수당이었던 때가 있었지만 대부분은 저희가 다수당이었을 때예요.
어허. 예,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다 통과시켜준 건 사실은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양당이 의사가 합치되면서 통과가 되었다는 걸 얘기하는 것인데,
음, 음, 음. 음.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다음에 그 뒤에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제주 4.3과 관련해서 우리 도민들에게 상처를 주는 발언을 한 일부 극우 보수 인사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 일부 보수 인사들이 하는 말이 과연 국민의힘의 문제인가? 전혀 그렇지 않죠.
아,
근데 제주에서는
대표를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문제죠.
그렇죠. 뭐 대표자도 아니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제주에서는 정치 지형이 민주당 국회의원 3석.
음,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뭐 그냥 얘기하자면 제주의 소리를 비롯한 몇몇 언론들이 그 프레임을 아주 강하게 더 공고화시키는 겁니다.
예, 예, 예. 확대 재생산하는,
예. 그렇게 해서 그럼 제주에 무슨 이익이 있겠느냐, 무슨 도움이 있겠느냐.
음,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제주의 소리에서 나온 걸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희 보수당 쪽에서
이거 삐 처리 안 하겠습니다. 제주의 소리.
우리 보수당 쪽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한 것은 언급을 하지 않고 이 얘기를 가장 강하게 얘기합니다.
예, 예.
이명박 정부가 시작될 때 4.3 진상위, 4.3 그 특위를 폐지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비 폐지, 예, 예,
근데 그 당시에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당시 다른 언론들을 보면, 중앙의 언론들을 보면 이게 4.3을 폄하해서 없애려고 하는 게 전혀 아니었어요. 대표적으로 당시에 여러 위원회들이 있었는데 개점 휴업 상태였어요.
예, 예.
개점 휴업 상태에서 인건비가 엄청나게 나가는 거야.
음, 음,
더군다나 4.3은 더 이제 확대를 해야 되는데 4.3만 확대하려면 구조가 안 맞는 거죠.
음, 음, 음. 아하,
그래서 이거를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특위를 만들어서 거기에 4.3 분과를 사실상 더 키울 생각이 훨씬 강했는데 그거를 제주에서는 제주의 국회의원 3명, 민주당 국회의원 3명과 제주의 언론이 4.3을 없애려고 한다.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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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아, 기능적으로 재조정하려고 했던 것을 정치적인 목적이 있어가지고 그걸 달성, 마치 그거를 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졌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럼요. 예. 그런데 그때 그걸 못해서 지금 어떤 문제가 사실 실제로 생기는 문제입니다.
예, 예.
근데 이것도 숨기고 있어요.
지금 4.3 진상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인력이 필요한데 4.3을 전공한 인력이 우리 제주에서 1년에 몇 명 나올 것 같습니까?
그렇죠. 예, 예. 추가 조사를. 예. 아유,
1년에 몇 명? 없습니다.
없겠죠. 예, 예.
지난 5년간 몇 명 나왔을까요? 없습니다.
아하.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4.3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려면 사학도로서 그만한 경력과 또 실력을 갖춰야 되는데 지금 제주에서는 전국으로 말을 해도 돼요.
음. 그렇죠. 예, 예.
가장 지금 4.3 연구소장을 아까 맡고 있지 않나 싶은데 양점심 박사님, 그분 이후에 누가 있습니까?
전국적으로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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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아무도 없어요. 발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전문 인력도 사실 굉장히 부족해요.
음.
그러면 당시에 만약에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특위에서 4.3의 역량을 계속 키우는 과정에 다른 연구를 했던 분들까지 흡수를 했다면 지금 4.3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진상규명을 하고 있을 것이고, 사실 4.3
아, 그러겠네, 이게.
진상규명이 아직 다 안 끝났다는 얘기를 하는데 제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개별 사례입니다.
예, 예. 개별 사례.
지금은 전체적인 사례에 대한 조사는 어느 정도 됐지만 개별 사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왜 그 개별 사례가 중요하냐면 지금 4.3 보상금 얘기하잖아요. 보상금을 얘기할 때도 우리가 희생자로서 등록이 되어 있느냐 말았느냐만 갖고 지금 하고 있는데 개별 사례가 되면 희생자로 등록할 수 있는 그 범위도 훨씬 넓어질 수 있고 지금 그 가족관계 등록과 관련된 것도 훨씬 근거를 가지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예, 예. 아하.
지금 대법원의 입장이나 또는 이제 다른 법무부를 비롯해서 행안부의 입장은 신분법상의 큰 이 변화를 초래할 수 있어서 4.3 특별법에 인지 청구를 하거나 혼인을 이미 돌아가신 분이지만 당시에 혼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요구들을 하는 것이 기존의 우리나라 전체의 신분법의 근간을 흔들 수가 있어서 안 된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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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예. 그 말을 또 살짝 얼추 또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던데요, 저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특별한
예, 예. 아.
사례가 굉장히 구체적이지 않으면 예외를 인정하기 어렵거든요.
예, 예.
그럼 그 특별한 사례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확인하려면 결국은 개별 사례 분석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개별 사례 분석을 할 수 있는 인력이 아예 없어요.
예, 예. 아하. 그 인력이 없다.
그러면 과연 이명박 정부 초기에 그걸 반대하고 4.3을 폄훼했다, 4.3을 없애려고 한다라고 한 주장이 아니라 생산적인 얘기를 했다면 지금의 4.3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아.
이런 것들이 제가 말한 가스라이팅인 겁니다.
개별 사례 조사. 아하.
허위 사실을 늘 우리 제주도민들한테 얘기하면서 민주당은 그걸 정치적으로만 이용을 했죠.
예, 예. 음.
근데 이건 4.3만이 아니에요. 그 지금 벌어지고 있는 문제.
음, 음.
예를 들어 노무현 정부 때 결정이 돼서 추진했던 해군기지.
예, 예.
예, 뭐 민군 복합형 <laughs> 관광 미항 이렇게 하지만 해군기지란 말을 쓰지 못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큰 문제죠.
관광미항. <laughs> 아, 옛날에 맞아요. 그거 있었죠.
예.
용어를 쓰지 못하게. 예, 예, 맞아, 맞아.
예. 영리병원도 마찬가지죠. 영리병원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냥 투자 개방형 병원이지, 그죠?
투자 개방형, 예, 병원. 예, 예.
의료법인인데 이런 말들을 그럼 왜 민주당의 정치인들은 실상을 가지고 얘기하지 않았을까?
음, 아하.
그럼 그게 제주도민한테 도움이 되어서 그랬다면 오케이, 박수 쳐주겠는데 그 반대였다는 거.
음, 네, 예. 도민사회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았다.
오히려 엄청난 분란을 일으키고 지금 예를 들어서 강정마을에 그 많은 분들이 형사처벌까지 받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 원인이 과연 보수당이 집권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을까요? 처음에 애초에 그걸 추진하는 노무현 정부에서 어떤 결정을 어떤 방식으로 했느냐가 그게 더 중요한 문제인데 그걸 숨기기 위해서 오히려 노무현 정부에서 결정된 안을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반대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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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러니까 후보님 말씀 참 이해가 되는데 이렇게 듣고 보니까 이게 좀 서사가 보이면은 이게 좀 약간 맥락이 읽혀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또 가스라이팅이라는 단어 또 잘못하면은 이 도민들 유권자들이 굉장히 좀 약간 지적인 판단을 못하고 굉장히 좀 약간 정치적인 목적에 휘둘렸다.
예, 그거는 뭐 나중에 평가를 받기를 바라고 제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말을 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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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기울기가 이번 선거에서 보면 거의 절벽에 가깝다.
절벽이었다.
예, 그러면 거기에 우리 그 흔히 말하는 예, 자, 아까 말씀하셨던 가스라이팅과 같은 그런 표현을 안 썼다.
우리 후보님은 거의 클리프행어였다. 예, 예.
안 쓰면 과연 사람들이 그 말에 어느 정도 주목을 해줄 것이냐의 의미도 있는 겁니다.
음, 아하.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비상적인 상황에서는 비상적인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어떻게 받느냐는 도 아니면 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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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이제 그 절박함이 들어있지 않다면 그 말을 던지지는 못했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저는 나중에 뭐 낙선한 사람의 얘기를 얼마나 귀담아 들어줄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그 평가를 했을 때 과연 우리 제주 정치에서 지난 이번까지 6번의 국회의원을 전부 다 민주당이 가져갔는데 그게 우리 제주에 도움이 되었는지, 예, 누군가가 분석을 한다면 그러면 저는 제가 올바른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기대라도 갖고 있어서 그 말을 쓴 것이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우리 제주의 민주주의는 안녕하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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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도움이 되었는지, 음, 예, 예.
우리 그 광주시장으로 출마했던 주기환 후보가 광주의 민주주의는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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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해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그게 이제 큰 그 반향을 일으켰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제주의 민주주의는 안녕하십니까?
음, 예, 예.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죠.
아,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1대1로 얘기를 하고, 내가 왜 이런 발언을 하게 됐고, 이거에 어떠한 뜻과 역사적인 이 어떤 이 맥락이 담겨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시니까 사실 좀 약간 이해는 돼요. 예, 뭐 제가 좀 약간 팔랑귀인 측면도 없잖아 있긴 있습니다만은, 아니, 나름대로 제가 이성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좀 이해는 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이게 후보님의 뭐 어쨌든 선거 전략상으로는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부상일급의 정치인이 저런 워딩, 지역주의 뭐 유발하고 또 뭐 밭을 탓하는 요런 걸 굳이 했어야 했느냐, 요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그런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를 안 찍으셨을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laughs> 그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찍지 않았다.
무슨 뜻이냐 하면, 예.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중에 저에 대한 애정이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 없죠. 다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전쟁이 있다 하더라도 지켜야 될 것들을 뭐 협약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해놓잖아요.
음. 아, 우리 제네바 협약으로 만들죠.
그죠? 예.
네.
마찬가지로 우리 정치사에서 지역주의라는 얘기는 안 하는 것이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제네바 협약이다.
예. 뭐 제네바 협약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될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지역주의라는 말을 지역주의를 만약에 제가 표방을 했다면 우리가 지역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느 지역을 폄훼하는 거거든요.
네, 예. 폄훼.
예.
그렇죠.
그러면 제가 이번에 전라남남도라는 말도 제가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라남남도라는 말을 내가 들었다라는 말이 내가 제주를 전라남남도다라고 규정을 한 거라면 그러면 제가 지역주의 발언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예, 예. 예, 예. 음. 음. 네, 예, 예.
근데 그런 말을 들었다는 건 저만 들은 건 아니에요. 제 주변에도 그런 말 많이 들으니까.
음. 예, 예, 예.
물론 김한규 지금 의원은 한 번도 못 들어봤다 그러더라고. 그 이유는 제주의 정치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못 들었을 거예요.
음. 음.
제주에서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 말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들었다, 들은 적이 있느냐 이렇게 제가 얘기했던 것이었죠.
네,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 그런 말을 들었다라는 표현을 쓴 게 과연 지역주의를 제가 조장한 것이냐.
음.
그리고 두 번째, 그렇죠.
개인의 경험을 얘기했을 뿐인데.
그 다음에 두 번째, 처음에 발언한 거.
예, 예.
제주도가 전라도화 되었다는 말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다. 예.
음.
그 얘기에 앞단의 얘기들이 있었죠.
예, 예, 예.
예. 내려온 지 얼마 되지도 않는 후보의 압도적인 지지를 보여주는 것을 보고 그 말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음. 예, 예.
그러면 적어도 김한규 후보가 본인이 왜 그렇게 다른 사람보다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합리적인 얘기를 해줬어야 되죠.
음.
그런 얘기는 하나도 안 해요.
그 답을 먼저 해줘야 했다.
예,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비난이 나옵니다.
음.
자기가 잘못해 떨어져 놓고 왜 도민을 폄훼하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음.
그러면 그 말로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굴까? 결국 민주당이죠.
아하.
김한규 후보, 민주당.
음.
예.
음.
그러면 그 말을 앞뒤 맥락을 다 잘라버리고 열심히 퍼나르는 제주의 소리는 민주의 소리라고 해라 뭐 이렇게 하는 비아냥을 듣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앞뒤 맥락을 다 잘라버리고 그걸 가지고 저를 공격하는 것은 아까 말했던 지역주의화 시켜야 자신들이 이익을 얻으니 이걸 계속 지역주의라고 몰아가는 거죠.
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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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가 날카로워지죠, 그러면.
그렇죠. 예.
기사에 날이 생기고 접촉면이 생겨가지고 사실 이게 좀 그럴 수밖에 없는데 지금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자연스럽게 또 이제 좀 이게 언론 얘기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뭐 저는 이제 지금.